네, 저희 지금 조조TV가 가고 있는 곳은 목포대교 같습니다. 이거. 야, 이거 살아있네 진짜. 이거지.
졸라 무섭다. 이거 다리 하나 끊어지면 죽는 거 아니야?
야, 지리구요, 오지구요. 우리는 이런 곳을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. 유달산, 유달산 です.
유달산이요?
これは 유달산です.
여기 뭔가를 막 해놨네.
목포는 클래스가 있습니다. 다리 위에서 낚시도 하고.
도라인 줄 알았어요. 약간 형 저기 보니까 약간 저 베트남의 저 하롱베이 느낌이 좀 나지 않아요?
아, 하롱베이 です.
그죠? 네.
아, はい.
하롱베이 느낌 좀 나죠?
하롱베이로 쌀국수로 베트남이로 いっぱいです.
안마 です.
はい. これは 목포 나이트 いっぱいですね. はい. 쓸데기 없는 얘기였습니다. 아, 유달산. 오늘 저기 등산할까?